네, 안녕하세요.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이 춘천 도심에 나와 있는데요. 아주 예쁜 상가 건물 하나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. 이 건물은 여기 이제 춘천시 신동이라는 곳에 자리해 있는데요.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으로 된 현재 주인분께서 직접 카페로 운영 중인 건물입니다. 우선 외관은 어, 굉장히 좀 독특한 벽돌인데요. 저는 사실 이 빨간색 벽돌 느낌이 상당히 이 건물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위치는요, 이렇게 대로변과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노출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. 보시면 이 대로변 쪽에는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총 부지가 삼십일 평에 건물은 육십삼 평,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이 되어 있고 구십 년도에 건축된 건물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여기는 지금 상수도나 뭐 도시가스가 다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일반 음식점이 일 층에 허가가 나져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는 카페로 운영 중이지만 식당으로도 추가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외부 공간은 이렇게 보시면 노출이 좀 잘 될 수 있게 통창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안에 카페를 되게 감성 있게 만들어 두셨거든요. 그리고 왼쪽 편에 지금 이렇게 철문이 있는데 외부 계단이 따로 있습니다. 물론 내부에서도 위쪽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외부에 별도로 들어갈 수 있는 계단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예쁜 카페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일 층 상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바닥 면적이 한 이십사 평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일반 음식점이 허가가 나와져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주류라든지 식사도 가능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홀 자체는요, 보시면 약간의 좀 턱이 져서 분리가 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안에는요, 뭐 최근에 많이들 사용했던 뭐 빈티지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. 약간의 좀 리모델링만 더 하신다고 하시면 또 멋지게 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여유롭게 앉아 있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잘 배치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는 기본적으로 큰 통창이 되어 있어서 어, 주변에 이런 시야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소품도 하나하나 굉장히 신경을 잘 쓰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한켠에도 또 테이블이 있는데요. 조금 더 테이블은 더 늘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간 자체는 더 늘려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위에 이런 지금 부분들도 좀 예쁘게 또 아니면 조명들도 또 좀 추가적으로 하셔서 조금 더 인테리어를 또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오히려 또 그 내부 인테리어가 이렇게 과하지 않기 때문에 예, 본인들만의 스타일로 또 꾸미시는 게 좀 편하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유리문이 하나 보여지는데 이 건물 뒤편으로 이동하는 공간입니다. 여기가 지금 대지평수가 삼십일 평이거든요.
앞에는 뭐 손님들이 주차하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되지만 본인 차량 한 대 정도는 골목 안쪽으로 들어와서 건물 뒤편에 이제 화단 공간이 있는데 그 공간에 이제 주차를 하시는 공간으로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문을 하거나 뭐 이렇게 그 주방으로 활용하는 공간인데 꽤 또 여유 있는 공간으로 또 이용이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. 이 공간도 또 사실 또 예쁘게 또 새로 바꾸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앞에는 기본적으로 통창이 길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이 토지가 삼십일 평이긴 하나요? 앞쪽에 이렇게 긴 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시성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철문이 보여지는데 이 철문을 통해서 나가시게 되면 계단을 통해서 이 층, 삼 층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에서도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이 층의 예쁜 홀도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이 층에 위치한 홀로 올라왔는데요. 여기가 어, 일 층보다는 이렇게 그 주방 공간이 빠지다 보니까 좀 더 넓은 느낌이 들거든요. 여기 지금 이십사 평으로 이 층도 그대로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계단 중간중간에 화장실이 하나씩 위치해 있거든요. 뭐 이런 부분도 조금 리모델링은 필요할 듯 보여지고요. 전체적인 공간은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뭐 테이블도 여유 있게 좀 배치되어 있고 페인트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고 약간 노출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좀 본인들 감성에 맞게 조금만 또 손보시면 예쁜 공간으로 또 활용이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. 이 층은 양쪽으로 지금 채광창이 잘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. 여기가 건물 뒤편으로 북한강이 흐르고 있는데요. 어, 이 층에서는 또 이렇게 북한강 예쁜 또 전망을 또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소품들이나 이런 가구들 잘 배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삼 층에 위치한 이제 루프탑 공간이거든요. 굉장히 예쁜 view를 볼 수 있는 삼 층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제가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삼 층의 야외 공간이 상당히 예뻤는데요. 바로 이 부분입니다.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뭐 예쁜 의자도 어, 잘 자리에 있는데 보시면 앞에 북한강 조망이 보입니다. 이 강화유리 앞쪽으로 또 예쁜 또 한적한 또 북한강 전망을 보실 수 있어요. 삼 층에서는요. 그리고 위에 옥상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다 오픈된 형태인데 어, 따로 계단을 만드신다고 하시면 옥상 공간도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현재 주인분께서는 사실 일 층과 이 층만 카페로 지금 운영 중에 있고 삼 층은 어, 거의 사용을 안 하는 지금 상황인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약간의 좀 리모델링이 좀 필요할 듯 보여지고요. 이런 공간은 좀 예쁘게 꾸미신다고 하시면 어, 이 카페의 약간 시그니처, 그 약간 포토존 같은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듯 보여져요. 자, 그리고 왼쪽 편에 이렇게 문이 하나 위치해 있는데 여기도 진짜 추가적인 공간입니다.
어, 뭐 본인만의 좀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. 삼 층 역시 카페로 활용하신다고 하시면 어, 이런 공간들은 이제 단체석들 예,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어, 약간의 좀 주거 공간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. 뭐 바닥에 이제 보일러라든지 이런 시설, 그리고 주방 공간만 따로 만드시고, 어, 안에 욕실 공간은 있긴 한데 욕실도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다 필요합니다. 그리고 방이 두 개로 분리된 형태인데 뭐 작업실이라든지, 예, 말씀드린 대로 뭐 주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. 요 방 쪽에서는 또 더 예쁜 또 북한강 전망까지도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린 이 춘천시 신동에 자리한 예, 카페 건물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총 부지가 삼십일 평에 건물은 육십삼 평, 지하 일 층과 지상 삼 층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이 건물 같은 경우는요, 현재처럼 직접 카페라든지 뭐 식당 같은 걸 운영하시는 목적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아니면 전체적인 건물을 다 임대를 주셔서 투자 목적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삼 층 공간 같은 경우만 조금 더 예쁘게 꾸미신다고 하시면 뭐 크게 돈 들이지 않고 멋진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할 듯 보여지고요. 그리고 주변에 이제 관광지로는 뭐 레고랜드, 그리고 애니메이션 박물관, 어, 뭐 육림랜드 등 각종 놀이시설 잘 갖춰져 있고요. 식당도 잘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셔서 뭐 차 한잔 드시거나 아니면 또 식당 같은 걸로 운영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어, 자, 이상으로 춘천시 신동에 위치한 카페 건물에 대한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